왜 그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으면은 불행해진다. 근데 저는 그 말을 정말 동의하지 않거든요. 안 그래도 힘든 세상 일이라도 좋아하는 걸로 해야 그나마 좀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주로 그 말을 하는 사람들의 논리는 크게 세 가지인데, 좋아하는 걸 직업으로 하면은 좋아하지 않게 된다. 그리고 더 큰 재능을 만나면 좌절하게 된다. 혹은 안정적이지 못한 길이니까 결국에 불행해진다. 뭐 이런 논리들이에요. 근데 다른 결에서 결국 버티는 자가 승리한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좋아하면은 버틸 수 있게 돼요. 무슨 말이냐면 버티지 못하는 이유는 사실 절박함이 부족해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절박한 사람들은 어떻게든 버틸 힘을 만들어냅니다. 좋아한다면 자그마한 기회라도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그 기회를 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죠. 그러니까 그냥 할 수 있는 최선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될까요? 되게 자기 자신을 바꾸는 것을 서슴지 않는다고 해야 될까요? 자기 객관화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고집을 내려놓는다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나를 야금야금 깎아 나가면서 고통스러운 길을 버티다 보면은 오랜 기간 버텨낸 그 사람만의 발자국들이 그 사람이 걸어온 길이 되는 거고, 또 앞으로 나아갈 방향성이 되어주는 거죠. 내가 바라는 모습에 야금야금 가까워지는 게 얼마나 즐거운지, 아, 그거는 정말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를 텐데, 물론 지금의 제 모습이 제가 바라던 모습이라는 건 절대 아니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거리가 좁아지고 있다, 그 거리가 줄어들고 있다, 그 느낌을 받는다는 게 얼마나 즐거운 일인지, 아, 내 노력과 나의 성과가 어, 내가 나아가려는 방향성과 잘 맞아떨어질 때, 내가 바라는 것과 나의 노력이 잘 이어져 있다는 생각이 들 때 되게 좀 삶이 선명해진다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거죠. 아, 여기가 그 배 타는 곳이구나. 그냥 길 따라 쭉 와봤는데 배는 저녁에 타던지 말던지 <laughs> 지금은 절대 타고 싶진 않네요. 아, 다시 돌아가야겠다. 근데 제가 이런 말 하면 누군가는 이런 말도 하겠죠. 백 명 중에 세네 명 성공하는 직업이 어, 얼마나 불안정한데 그런 소리를 하느냐. 결국 잘 되는 사람만 잘 되는 직업 아니냐. 그 맞죠, 그 말이. 결국 누가 오래 버티느냐의 싸움이고, 바꿔 말해서 누가 더 이 일을 좋아할 마음가짐이 되어 있냐의 싸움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좋아하면 버틸 수 있고, 버틸 수 있으면은 나만의 어떤 길이 생긴다. 나만의 길을 만들 수 있으면은 흔들리는 게 조금 줄어들게 되고, 흔들림이 줄어들면은 해야 할 것들을 하는 데 있어서 또 불안이나 망설임도 줄어든다라는 거죠. 물론 그 버텨내야 하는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고통스럽습니다. 그 와중에 뭐 공황장애가 걸리기도 했테고, 아니면은 너무 가난해서 주위에 사람들이 떨어져 나갈 수도 있을 테고, 그래서 저도 이십 대 때 그런 기간이 꽤 길었어서 어, 친했던 친구들과 연락이 안 되는 그 자존감이 낮은 시기에 사람들과 연락을 피했기 때문에 연락이 떨어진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만큼 버텨야 하는 시간들이 고통스럽지만 좋아하면은 버텨진다는 거죠.
아닌가? 정확한 표현이 아닌가? 좋아하면 버텨진다기보다는 이것 말고는 하고 싶은 게 없어서, 혹은 뭘 해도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어쩔 수 없이 버텨진다고 해야 될까요? 꾸역꾸역 어찌어찌 하다 보니 버텨졌다라고 해야 될까요? 그게 이제 저는 좋아하는 마음의 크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좋아하면은 사실은 포기라고 하는 것을 했다가도 다시 돌아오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좋아하는 마음의 크기까지도 재능의 영역이 아닐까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정말 고집과 나를 깎아내는 자기 객관의 긴긴 싸움이 있어야지만 모든 프리랜서들이 자기만의 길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여러 번 얘기했지만 만화학과 수백 명이 같이 졸업을 했고, 또 수백 명의 작가들 사이 만화진흥원에서 십 년 넘게 어, 살고, 또 웹툰 전문 아카데미에서 수십 수백 명을 가르치고, 지금 또 웹툰과에서 대학 강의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많은 지망생 시절부터 프로 작가까지 각각의 시선에서 사람들을 많이 관찰했겠습니까? 결국에는 재능 있는 사람들보다는 정말 좋아하고 이거 말고는 다른 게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결국에는 업계에서 더 오래 살아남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드락 카페, 이게 체인점이거든요. 여기를 가는 이유는 일단 제가 밴드를 좋아해서 락을 좋아하는 것도 있고, 약간 서양식 음식들, 햄버거나 까르보나라나 이런 것들이 되게 맛있거든요. 에어컨도 빵빵하고. 동남아 오면은 꼭 가보는 곳이라서 이번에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크도 있고 디저트도 있고. Thank you.
Welcome. You guys coming for drink?
어, 예, one person.
One percent. Alright, let's go.
Can I check the menu?
Alright, so for the menu, you need to scan the Q R code.
아, 오케이. 여기가 보통 저녁에 밴드 공연을 하는데 저녁에 오면 사람이 너무 많아서 기타들 전시돼 있고. 말 그대로 하드락 카페 겸 레스토랑입니다. 허리케인이라고 하는 이 가게 시그니처 칵테일. 뭐 체리향이 좀 강하게 난다는 거 말고는 딱히 뭐. 제가 십몇 년 전에 그 아는 분들이랑 같이 밴드를 한 이 년 정도 한 적이 있는데, 그때 기타 치면서 노래를 불렀는데 뭐라고 해야 되지? 저만 못하고 사실 나머지 멤버들이 너무 잘하는 거죠. 나름 다 각자만의 역할을 잘 했는데 제가 이제 가장 중요한 포지션이잖아요. 기타 치면서 노래를 하는 퍼스트 맨인데 쇼맨십도 부족하고 노래 실력도 부족하고 기타도 부족하고 해서 엄청 민폐를 <laughs> 이 년 동안 끼쳤던 기억이 나네요. 갑자기 그때를 생각하면은 이불킥을 하게 되는데 여기 오니까 그때 기억이 되게 선명하게 뭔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시그니처 버거.
소스는 조금 불고기 버거 소스 맛이 나고 스테이크는 맛있는데 아쉬운 게 있다면 좀, 조금 더 짜게 했으면은 <clears throat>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 패티가. 어우, 알딸딸해. 소스가 꽤 있네. 그 더. 아, 칵테일 괜히 먹어가지고 알딸딸하고 대낮부터 아우, 어디 가서 술 좀 깨고 일을 좀 해야겠습니다. 약간 정정을 할 게 있는데, 아까 좋아하는 마음까지도 재능의 영역이 아닐까라는 말을 했었잖아요. 어, 좀 정정하고 싶네요. 좋아하는 마음은 노력의 영역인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니 버텨낸다는 게 그냥 단순히 가만히 앉아서 버틴다는 게 아니거든요. 버텨내기 위해서 뭔가 나를 조금이라도 변화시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뭔가 노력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지 않으면은 버텨낸다기보다 그냥 시간만 때우는 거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이 있는데, 할 수 있다고 생각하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든 당신의 생각대로 될 것이다 라는 말이 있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입니다. 정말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저 노을빛이 담은 하늘의 색감, 이 모든 것을 내가 지면 사라질 거야. 오 너의 하얀 마음에 칠을 해본 다음 사랑에 빠졌어.
간혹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나는 정말 좋아하고 간절하지만 집안 환경 때문에 돈을 벌어야 해서 꿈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힘들다라고 하는 분들도 간혹 계십니다. 아주 친한 동료 작가 중에 한 명은 돈을 벌기 위해서 이 일을 시작을 한 건 아니지만 어, 집에 빚을 갚기 위해서 계속해서 돈이 되는 일만 십 년 넘게 하면서 빚을 갚고, 그러다가 최근에나 이제 조금 마음의 안정을 찾아서 자유롭게 살고 있는 친구들도 있는데, 그만큼 무의식에 일에 대한 절박함이 있으면, 꿈에 대한 간절함이 있으면은 어떻게든 인간은 길을 만들어낸다고 생각을 합니다. 쉽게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Hello, can I get one person? thirty. Is that come back here? Okay. How much time it takes? Thank you. Hello.
Picture.
어, 오케이.
Take picture.
저거 항상 출발할 때마다 사진을 찍어주시는데 끝나고 합성해서 사진 팔아먹는 거 그거거든요. 어디 갈 때마다 저걸 하시네. 아무도 없는데 언제 타는 거지? 여기서 기다리면 되나? 아, 배고파. 어, do I wait here? 아, 오케이. 아, 여기서 기다리라고 한 삼십 분 기다렸다가 이제 탑니다. 물론 누구나 노력하고 자기 객관화하고 버티다 보면은 누구나 성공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이야기는 절대 아닙니다. 어, <laughs> 저도 성공을 못했으니까 자기 객관이 정말 어렵죠. 근데 그게 잘 되지 않죠. 왜냐하면 인간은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살아온 대로 나한테 학습된 데이터만큼만 아웃풋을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를 바꾸기 위해서 해보지 않은 경험들, 인풋들, 책을 보고 영화를 보고 다양한 사람을 만나고 해보지 않은 생각을 해보려고 하고 유연하게 뭔가를 해보려는 노력들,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건데, 늘 말해야 쉽죠, 그쵸? 아우, 예쁘네. 제가 어떻게든 꾸역꾸역 여행을 다니는 이유도 사실 환경에 묻혀서 사는 대로 생각하는 사람이 돼버릴까봐 그게 무서워서 어떻게든 계속 새로운 환경에 저를 밀어놓고 그 안에서 오는 스트레스들, 도파민들 이런 것을 또 즐겁게 받아들이고 또 그 안에서 뭐 컨텐츠도 만들어내고 뭐 여러 가지 아웃풋들도 생기니까, 그렇죠? 한국에서만 만드는 컨텐츠와 나한테 익숙한 환경이 아닌 곳에서 다양한 인풋을 하면서 만들어내는 아웃풋 컨텐츠들이 같을 수는 없겠죠. 어떻게든 다른 분위기를 자아낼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하루들이 쌓이다 보면은 저는 거시적으로 저의 길을 또, 어, 만들어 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비단 뭐 유튜브나 웹툰 콘티 제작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좀 큰 결에서 저의 생각과 저의 어떤 경험들과 이런 것들이 결국 저의 길을 만들어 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데는 좀 돈을 아끼지 않고 늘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백만 원, 이백만 원 어? 아낀다고 뭐, 뭐 하겠습니까? 이 나이에 투자하고 더 큰 돈을 벌려고 생각하고 노력을 해야죠, 그쵸? <laughs> 근데 제가 더 큰 돈도 언제 만질 수 있는 거야? 근데 어, oh my god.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운, 운이란 걸 빼놓을 수 없죠. 사실 운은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요한 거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운칠기삼 진짜 <laughs> 틀린 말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나의 때와 운이 찾아왔을 때가 어, 잘 맞아 떨어져야 하고, 나한테 기회가 찾아와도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은 내가 할 수가 없으니까. 근데 그 운이라고 하는 것은 자주 찾아오는 것도 아니고 막상 운이라는 걸 대면했을 때는 이게 나한테 찾아온 기회라는 걸 잘 알지도 못해요. 그걸 놓치고 나서 한참 뒤에나 아, 그때 그걸 잡았어야 했는데 라고 후회를 하죠. 근데 뭐 그런 건 어쩔 수 없다 치고, 근데 결국 또 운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언제까지 기다릴 수 있는가, 바꿔 말해서 내가 얼마나 이 일을 좋아하는가로 또 결국 귀결되는 것 같은데, 그냥 한 삼, 사 년 했는데 잘 안 된다, 포기한다, 그러면 좋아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되게 오랜 기간 동안 꿈의 파편을 살짝 붙잡아두고 버티기만 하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실패할 각오 없이 그냥 버티기만 하는 분들도 간혹 계시거든요. 그렇게 한 십 년, 십오 년 이렇게 버티기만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신데, 그거는 크게 의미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긴 기간 동안 실패하고 그 안에서 다시 어, 내가 회복할 수 있는 어, 회복 탄력성을 얻고 이거를 반복할 수 있는, 그게 이제 버티는, 제대로 버티는 거잖아요. 잠깐 제가 너무 꼰대 같은 소리를 하고 있는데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성공한 사람들이 주로 얘기를 하잖아요. 스티브 잡스가 됐건 유재석 님이 됐건 항상 실패 반복만이 성공으로 가는 길이고 오랜 기간 그 직업을 유지할 수 있는 길이다라고 멋있는 분들이 얘기하니까 제 얘기가 아니라 그게 이제 정말 중요한데, 좋아하는 마음이 부족하면은 버티기 힘든 거죠. 나는 이걸 꼭 하고 싶어. 그러니까 제발 나의 작품의 우수함을 알아줘. 한 번만 기회를 줘. 이거는 좋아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정말 좋아하고 간절하고 절박하다면 어, 당신이 어떤 거를 좋아하는지 그럼 내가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 줄게. 요즘 사람들은 이런 걸 좋아해. 그러니까 나는 이런 걸로 한번 만들어 봐야겠어. 그래야 나에게 기회가 찾아올 테니까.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지 간절하고 절박한 거죠. 왜냐하면 컨텐츠의 기본이라고 하는 것은 보는 사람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보는 사람에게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건데, 대부분의 아마추어들의 경우에는 이 스트레스를 감내할 생각을 잘 하지 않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 안에서, 내가 잘하는 것 안에서, 그 안에서만 고민을 하다 보니까 뭔가 틀을 깬 발상이나 틀을 깬 퍼포먼스가 잘 나오지 않는 거죠. 잘난 듯이 얘기하지만 저도 마찬가지고요. 아, 이걸 빨리 깨야지 뭔가 한 발짝 더 올랐을 텐데 아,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저는 이 과정이 항상 즐겁고 재밌습니다. 저는 제가 재능이 부족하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오랜 기간 버틸 수 있도록 현실적으로 뭘 해야 될까 뭐 이런 거를 많이 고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동시에 여러 가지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기반을 깔아놓기 위해서 다른 쪽으로 노력을 하고 있는 거죠. 뭐 유튜브도 그렇고 여러 가지 뭐 돈을 벌 수 있는 수단들을 만들어 두는 것, 이런 것들, 내가 좋아하는 걸 하기 위해서 내가 잘하는 것 혹은 하기 싫지만 해야 되는 것, 그런 것들을 기꺼이 감내하고 해 나가는 것, 이게 좋아하는 거죠. 음. 아, 사십 분 타네요. 사십 분 정도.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day. 날이 완전 어두워졌습니다. 괜찮네. 삼십 링깃이면은 팔천 몇백 원 하거든요. 팔천 몇백 원에 사십 분을 이렇게 강을 타고 쭉 도는 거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가성비. 제가 저거 출력해서 팔고 있다고 했죠. 뭐 기념품으로 좋긴 한데 굳이 뭐 유튜브에 <laughs> 출력하면 되니까. 배를 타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하나 더 정정해야 할 게 생긴 것 같습니다. 사실은 좋아하는 일을 일로 하면은 불행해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했던 말들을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는 좋아하는 수준이 아닌 거예요. 좋아한다는 거는 어, 내가 좋아할 수 있는 부분만 좋아하는 것인데, 사실은 제가 말했던 것은 싫어하는 걸 기꺼이 감내하고 좋아할 수 있는 거를 더 좋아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마인드 막 이런 거를 이야기한 거잖아요. 이거는 좋아함을 넘어선 사랑의 영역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아하는 거는 직업으로 하지 마세요. 불행해집니다. 사랑하는 걸 직업으로 삼아야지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아, 좋은 말 하자마자 왜 깜깜해지냐. 사테 아얌.